함박스테이크하고 맥주 한잔 하자.
와, 맛있겠네.
음.
나도 하나 줘. 음, 어, 맛있겠다.
짠. 음.
오, 맛있다. 오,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오, 맛있다.
와. 자, 먹어보자. 오이구야, 맛있겠구만.
얼마나 맛있나 한번 먹어보자.
우와, 나는 큰 거 먹을래. 우와, 음, 맛있네.
어때?
음, 음, 맛있네.
엄청 맛있나 보네. 한 입에 다. 음, 그렇게 맛있어? 나도 좀 줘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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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작게 잘라줘. 먹어보자, 나도.
음.
짠!
난 더 먹을래. 오, 맛있다.
음, 생각보다 괜찮네, 이거.
음, 음.
음, 맛있네.
난 이거 큰 거 먹어.
음, 잘 먹게.
음, 음.
음, 맛있다. 한 잔 받으세요.
네. 오, 시원하다. 갈증 오지 해소된다.
나도 한 잔.
음. 짠.
짠! 와, 엄청 시원하겠다.
아, 시원하다.
아,
아우, 찹다. 자, 언니도 한 먹어라.
그래, 잘 먹게, 나는.
음.
잠깐만. 짠! 잘 먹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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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한 입 하실래요? 와, 생각보다 고기 엄청 어, 부드럽고 맛있네.
부드럽네. 음, 부드럽다.
음, 잘 먹게.
아.